다들 준비됐나?
예, 선장님!
안 들린다.
예, 선장님!
아.
가자. 일로 와야지, 두부야. 어디가? 잘생긴 노엘이 형아. 귀여워. 뛰고 싶은데 안 뛰어져. 어두워서 안 보여. 귀여워. 이거 봐. 한 프레임에 애들 다 들어왔어. 두부 당황스러웠어. 방금. 가자. 노엘이. 귀여워. 노엘이 사색한다, 사색. 여보, 이름 부르면서 뛰어봐. 두부 이름.
가자. 형아 따라가, 두부야. 김두부, 김두부, 김두부.
고!
고, 가자.
어, 망치랑 정면에.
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가자, 두부야, 가자.
Day two.
다 먹었다. 아이고, 누가 그랬어, 누가. 누가 그랬어. 친구, 마무리 다 했어? 다 먹었어?
어, 날 앉아, 앉아, 누리 앉아, 앉아, 앉아. 누리 기다려, 기다려, 누리 앉아. 기다려, 기다려. 어. 노엘아, 내가 봐도 이런 걸 찾기 힘들 것 같아. 이거 냄새가 너무 심하다, 진짜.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, 진짜.
<laughs> 두부야, 어딨어?
여기 앉아.
두부야, 뭐해? 쳐다도 안 보네, 우리 두부.
뒤에서 이모가 부르는데 귀만 움직이고. 없어. 잘 먹고 있어? 오늘 우리 노엘이가 가루 담당이네. 자,
노엘이 요즘에 뒤늦게 개춘기여가지고 불러도 안 오고 질투만 더 심해졌어요, 지금.
왜 그러는 거야? 나이 좀 진짜요?
근데 동생 들어온 뒤로 그러는 것 같아요.
너무 조그맣다. 마지막 코에 묻었어 너. 두부가 없어.
귀여워.
두부야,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.
두부!
이모 부른다.
뭐해, 두부?
나? 왜 네가 먼저 들어가냐고.
어? 두부야, 아, 이쁘다.
진짜 안 나오네.
어? 안 논다고?
나와봐. 내가 데리고 나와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이모네 집이야? 하나만 해, 하나만. 하나씩 와.
가서 내려와.
내려와. 해야 돼.
초코.
그래야 퇴근할 수 있어. 근데 문이 나무 문이어서 살짝 틀어진 것 같아.
참 이쁘긴 이쁜데.
오래됐죠?
맞아.
여기 방실이 전부터 있었으니까.
Day three.
가자. 노엘이. 방실에 눌러 있... 일로 와, 쪼꼬야.
두부 기다려. 두부 기다려. 이번에 두부 나왔어. 두부
방실로 갑시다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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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같이 가야지 너해. 얘 뭐야?
노엘 기다려, 같이 가. 일로 와. 가자.
사람 많아?
완벽해. 너 심판 봐. 쫄두부 어딨어? 쫄두부.
두부야.
저렇게 작은 애랑 저렇게 큰 애들 좀 놀, 놀. 쫄두부. 야, 니네 엄마한테 얘기해서 여기 문 다 보상해줘야겠다.
나가자. 나가면서도 아유 진짜 얌전히 못 다니니.
이게 뭐여 이게. 너, 초코 다 꼬였네. 너 일로 와봐.
튄다 튄다.
어. 초코도 산다. 아유, 아, 건강하네 똥이.
하나?
한 개 갖고 되겠나?
노엘이.
갑시다. 잘 가나 봅시다. 큐브 가자. 술 먹지 마. 아니야.
저거 싸가지.
맞아. 구름이 움직이는 거 봐봐. 저기. 임신 아씨 똥벌레들. 새끼 그런데
보여, 안 보여?
뭐해 쫄두부.
삼백이 호 올라가.
아 뭐야.
올라가.
두부 엄마.
자나?
음. 똑똑해 볼까? 어, 나왔다. 나왔다, 나왔다.
일로 와. 놀러 가?
연동 한번 지나가보고.
그래. 노엘 같이 가.
고양이 나온다.
왜?
안녕하세요. 음, 다른 애들.
안녕하세요.
지지 않아. 얘 조금 형한데 좀 경계한대요. 초코랑 남자랑. 아우 시끄러.
해봐.
뭐?
모기다! 모기!
어디요?
어, 이거 어디서 찾았어?
널 털 사이로 잡았어.
어, 진짜요?
니네 아빠 창피해.
어, 여기다. 대박.
나 초코. 근데 의자가 초코한테 좁아. 얘가 너무 길어가지고.
한번 본 것 같아, 위에.
아, 유, 주차장도 가요?
주차장 위에 우리 눈이 되게 땡그라네.
응. 그게 나을 것 같아.
일로 와.
귀여워.
어, 날라간다, 날라간다.
안녕.
이 대 일인데 말 붙어? 기다려요. 똥꼬빵꾸들. 초코 기다려. 안 돼. 형아 다 닦고.
초코 안녕.
어, 기다려. 초코 기다려.
노엘이 발 씻었어? 잘했어요. 우리 노엘이.
모양 다 닦았어. 초코.
우리 초코 발 씻었어. 아이고 기분 좋아요.
내려와. 아, 아니, 아니야. 초코 돌 닦았잖아.
아이고 신나. 우리 초코 신나.
슈퍼맨.
아이고 잘했어요.